네, 반갑습니다. BMW 코오롱모터스 부산 전시장입니다. 어, 금일 영상은 BMW 십일월 구매 혜택을 알아보고자 게스트 한 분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BMW 코오롱모터스 길수용 과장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과장님, 제가 누누이 많이 강조를 드렸어요.
예. 그쵸.
이십오 년식 금방 예, 재고 소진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혹시나 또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어요.
맞습니다. 네. 어, 당연하죠. 예.
이십오 년식 혹시 재고 좀 남은 시리즈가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지금 뭐 고객님들께서 제일 걱정하시는 부분이 이십육 년식으로 바뀌면서 이제 금액 같은 부분이 또 프로모션도 중요하다 보니까 좀 줄거나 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일단 다행히도 예, 오 시리즈도 조금 있습니다.
어, 그렇죠. 네.
예, 오 시리즈 조금 있으니까 이 영상 한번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네. 네네.
일단 뭐 일 시리즈부터 말씀드리면 이번에 신형 일 시리즈랑 이 시리즈가 새로 나왔죠.
아, 그렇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오 년식 예, 소량 남아있죠.
음, 아,
예, 그래서 혹시나 뭐 이제 저번 달까지 좀 알아보는 단계셨으면 이제는 어, 구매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
음, 네네.
어, 일 시리즈, 이 시리즈 재고가 있으니까 꼭 한번 연락 주셨으면 좋겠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 특히나 이제 삼 시리즈는 좀 많은 사람들이 문의를 주셨어요.
네. 네네.
왜냐면 이제 다들 타딜러에 보시면 재고가 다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제 코오롱이 아무래도 메가 딜러다 보니까 삼 시리즈가 지금 물량이 남아 있습니다.
네.
이십오 년식이.
음, 네네.
그래서 조금 할인이 줄어서 아쉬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이 영상 보시고 한번 찔러보기로 이제 차 재고 있는지 확인 정도는 해보시는 게 고객 입장에서 굉장히 유리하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네. 네네. 음, 그래서 과장님, 저번 영상에 저희가 프로모션 이거 시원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어, 저희는 공식 딜러다 보니까 좀 시원하게 말씀 못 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예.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시원하게 말씀 못 드려도 <laughs> 고객님들께서 시원하게 그냥 나 지금 어느 정도로 프로모션 알고 있다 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어, 더 되는지 아니면 저희가 좀 부족한지는 정확하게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뭐 부담 갖지 마시고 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정말 상세하게, 네, 상세하게 안내 드릴 테니까 꼭 한번 연락 부탁드리고요.
예. 예. 그쵸. 예. 네.
어, 그리고 이제 오 시리즈가 이십 년식이 이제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맞아요. 지금 오이공 아이 같은 경우는 다 완판이 되었죠. 와, 그 많던 차가 그 시월이 진짜, 예, 장난 아니었죠.
음, 네. 네네.
그 많던 차가 한 방에 다 나갔어요.
음,
그래서 지금 오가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신데 이럴 때일수록 틈새 시장을 노리셔야 됩니다.
네.
지금 사실 오이공 아이랑 오삼공 이랑 비교를 했을 때 금액이 또 천몇백만 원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네. 음, 생각나죠. 예, 예.
이거는 이제 시청자분들도 아실 것 같은데 오삼공 이가 극소량 남아 있어요.
네. 음, 아, 그렇죠.
예, 에어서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예, 배터리로도 거의 백 킬로미터 가까이 주행 가능하죠.
그렇죠. 네.
그런데 프로모션이 또 굉장히 셉니다. 예, 뭐 한 장 이렇게 좀 생각하는 분들 계시죠.
아, 네네. 네네.
예, 좀 셉니다, 프로모션이.
네.
그래서 그 혜택을 받았을 때는 사실상 이십육 년식 오이공 아이를 고려했던 분들이 조금만 힘내시면 예, 오삼공이 상위 등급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예, 시트도 다 메리노 가죽이잖아요.
음, 네. 네네. 음, 좋죠.
예, 그래서 너무 한 곳만 보지 마시고 좀 내가 어쩌다 보니 이제 타이밍 이십오 년식을 놓쳤으면 포기하지 마시고 한번 연락 주시면은 이십오 년식 오삼공이 모델, 어, 남아있는 모델로 한번 제가 붙어볼 수 있다 생각해 주시고요.
네. 음, 음,
그리고 디젤도 예, 오이삼 디 마일드 하이브리드죠.
음,
연비도 정말 좋습니다. 이 모델도 지금 기본형이 극소량 남아있어요.
네.
어, 저희가 이제 표현하는 극소량은 다섯 대 미만이기 때문에 <laughs> 먼저 문자 주시는 분이 유리하시다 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특히나 지금 이십오 년식은 혜택도 많죠.
음, 네네. 많죠.
예, 프로모션도 상당히 크고요.
네네.
예, 혜택도 많기 때문에 같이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그리고 과장님, 고객분들이 또 이십육 년식 오이공 아이를 또 궁금해하시는 분이 또 있어요.
예. 어, 맞습니다.
<laughs> 네네.
예.
그래서 아, 이게 조금 프로모션이 조금 어떤지 또 한 번만 간략하게라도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예, 아마 오이공 아이 이십오 년식 보셨던 분들은 한 최소 한 이백 정도는 줄었다, 음, 생각하면 솔직히 마음 편하고요.
네. 아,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 년식 오이공 아이는 그러면 지금 사지 말고 나중에 사야 되냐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지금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왜냐하면 어쨌거나 연식 변경이 되면 거기에 따른 금액적인 부분이 또 소폭 조정이 되잖아요.
어, 그렇죠. 네네.
예, 근데 그게 이백보다 크다면 예, 이십육 년식이 더 유리할 수도 있잖아요.
음, 그렇죠.
예, 어차피 오래 타시려고 사시는 건데 이미 지나간 버스를 보는 것보다는 어, 그래도 요 새로운 버스가 왔으니까 한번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상품성은 여전히, 어, 좋다 어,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조금 단점은 이제 제스처 컨트롤이 빠진 게 조금 불만이다 아, 생각하시는 분도 계신데, 사실상 또 많은 분들이 꼭 필요로 하는 옵션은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 입장에서도 되게 아쉽습니다.
음, 네네. 아, 좋죠. 음, 아쉽죠. 네네. 네네.
빠진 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액을 보합했다. 그거는 상당히 매력적이다.
음,
예, 지금 좀 화폐가 좀 화폐가치 좀 통화량이 많이 풀리면서 예, 지금 차량 금액이 타 브랜드들도 다 오르고 있는데 비엠은 그래도 동결했다.
네, 그렇죠. 네네.
예, 거기서 좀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네네. 어, 그래서 개인적으로 뭐 달러라든지 유로가 많이 상승을 했어요.
네, 그쵸, 맞습니다.
근데 비엠더블유는 뭐 가격은 동결이다. 어, 굉장히 저는 큰 메리트가 있다고 봐지고요.
맞습니다. 예. 네.
어, 그리고 가장 뭐 칠 시리즈 요즘에 두말할 거 없이 이거는 뭐, 예, 차, 전기차 보기도 힘들어요.
네. 전시차도 없고 그냥 뭐 시승차는 다행히, 어, 예, 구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차를 꼭 내가 경험해 보고 싶다는 분들은 연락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재고는 지금 칠오공이 한 대 정도, 예, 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예, 예. 네. 네. 음, 예. 네네.
이십 년식은 뭐 계속 들어올 거니까 사실 뭐 세븐 등급에서는 뭐 큰 차이가 없을 거라고 저희는 판단하기 때문에 일단 세븐 쪽 보시는 분들은 계약 걸어 놓으시면 일단 최대한 손해는 보지 않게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어, 그리고 과장님, 저희 이제 스포츠카 계열, 이제 쿠페 계열, 뭐 사 시리즈랑 뭐 지포가 있어요.
예. 네, 네. 예, 맞습니다.
이 차들도 솔직히 어떻게 보면 인기가 이제 어느 정도 수요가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무조건 겨울에 사십시오.
아, <laughs> 그렇죠.
무조건 좋습니다.
예.
예, 사 시리즈 중에서도 거의 시그니처인 사이공아이 컨버터블, 예, 컨버터블이 지금 굉장히 할인이 셉니다.
음, 네. 아,
예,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거는 뭐 프로모션 때문에 꼭 사라는 건 아니고, 어, 지금 사면은 그러니까 원래 시세보다 좀 합리적으로 금액을 쓰고 살 수 있다.
네. 음, 네.
그러면은 뭐 겨울에는 뭐 open top을 못 열지 않습니까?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데, 어차피 에어스카프라는 게 있어서 따뜻한 바람이 목에서 나오거든요.
그렇죠. 네네, 나오죠. 네네.
그 창문 올리면은 거의 찬바람이 실내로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뭐 저는 뭐 오픈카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전 지금 무조건 어, 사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출시한 지도 일 년밖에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조건이 좋습니다.
음, 음, 얼마 안 됐죠.
예, 굉장히. 예, 그래서 이거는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제트포는 역대 최대 할인이죠.
아,
예, 제트포 이공아이는 뭐 <laughs> 단종이 곧 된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역대 최대 할인하고 있어요. 예, 특히 겨울에는 확실히 좀 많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원래 뭐 포르쉐 계열이나 뭐 벤츠 계열의 오픈카를 봤다 이런 분들, 투인, 이인승, 예, 로드스터를 봤다 하시는 분들은 꼭 제트포 한번 문의 주시면 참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팔오공아이 그랑쿠페 팔 기통 사천사백 씨씨 차량도 소폭 남아 있습니다.
음, 네네. 네네. 음, 아우, 네네. 네네.
이것도 할인이 굉장히 괜찮죠.
좋죠.
네, 그래서 스포츠카 계열은 언제 사도 비엠은 좋지만 특히 겨울이 정말 좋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예.
어, 그리고 과장님, 저번 영상부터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희, 저희 소형 에스유브이 엑스원, 엑스투 거의 뭐 재고가 뭐 있어?
네.
있어요.
어, 네. 다행히, 예, 오늘자 기준으로 엑스원이 지금 뭐 스페이스 실버?
네. 음,
예, 두 대 정도, 예, 이십오 년식 극소량 남아있고, 엑스투는 뭐 화이트 컬러도, 어, 소량씩 남아있는데, 엑스투도 이번에 나온 신형이잖아요.
네네. 아, 네. 음, 그렇죠.
예, 완전 신형이죠. 일 년밖에 안 돼. 아직 육 년 더 있어야 모델이 바뀌는데도 불구하고 할인이 굉장히 큽니다. 예, <laughs> 할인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 엑스유브이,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을 비엠더블유가 어떻게든, 예, 국내 시장을 점령하기 위해서 되게 노력을 많이 한다라고 소비자분들께서 조금 느꼈으면 좋겠다.
음, 네네.
예, 그래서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텐데, 사실 이제 financial적으로 지원금은 없어요. 엑스원, 엑스투는 어, 약간 워낙 BMW 에스유브이가 잘 팔리다 보니까, 예, 뭐 살려면 사고 말란 말하는데, 어, 저는, 어, 최선을 다해서 고객님들께서 좀 저렴하게 살 수 있도록 컨설팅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어, 좀 난 작은데 에스유브이가 필요하고 사륜이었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 한번 연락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음, 어, 그리고 엑스쓰리는 뭐 두말할 거 없이 항상 재고가 없어요.
예, 엑스쓰리는 차 못 구합니다.
<laughs> 예.
엠오십, 예, 극소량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런 거는 뭐 고민하실 필요 없이 일단 먼저 예, 예, 계약부터 넣어놓고 편안하게 기다리시는 게 제일, 어, 좋은 방법이고요.
예. 계약부터, 예, 예, 네, 예, 예, 엑스쓰리는 무조건 사야죠. 예.
그리고 엑스포 같은 경우는 이제 곧 단종이 되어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재고가 좀 있어요.
네. 네. 네, 지금 소량 남아 있는데, 어, 엑스포는 제 생각에 아마 이달에 안 들어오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엑스포는 지금 남아있는 색깔 중에 꼭 한번 잡았으면 좋겠다.
네네. 음, 네네. 네네.
예, 물량이 코오롱 전체 물량도 몇 대 안 남았기 때문에 엑스포는 뭐 좀 내가 합리적으로 에스유브이를 사겠다, 어, 라고 생각하면은 괜찮다.
아, 네네. 네네. 네네.
예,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어, 그리고 이제 저희 대형 에스유브이 계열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와, 이 엑스파이브가 요즘에 차 보기가 힘들어요.
네, 맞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엑스파이브는 일단 간단하게 없습니다. 예, 엑스파이브도 없고 엑스식스, 어, 당연히 전 라인업 다 없습니다.
음, 아, 예.
예, 그래서 대기자도 많고요.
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엑스파이브, 식스를 뭐 구매를 연말이라 고려하는 분도 있다면, 예, 저는 무조건 계약을 걸어달라. 왜냐하면 저희가 항상 매달 팔아야 될 타겟 대수가 있는데 그 타겟 대수가 부족하면은 엑스파이브, 식스도 조금 할인이 늘어날 수도 있죠.
음, 네. 그렇죠. 어, 네네.
예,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할인을 보고 들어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인기 많은 차들, 뭐 오나 엑스파이브, 식스, 엑스쓰리 이런 차들을 무조건 예, 계약 먼저 해놓고 내가 갑의 위치에서 쳐다봐야지, 예, 계약해놓지 않은 상태에서는 저희 영업사원들도 어떻게 뭐 보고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고객이 오히려 불리하다.
네네. 음, 맞죠. 네.
계약이 돼 있는 게 훨씬 고객이 유리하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저희 계약금은 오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해약하면 바로 돌려드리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일단 계약 걸어놓고 이렇게 상담 진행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쵸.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엑스세븐도 요즘에 차를 정말 보기 힘들어요.
아, 네.
<laughs> 예.
거의 화석 수준이죠. 어, 엑스세븐은 뭐 내년, 내후년에 뭐 모델이 바뀐다라는 예, 내용도 있는데 엑스세븐 차 없습니다.
네.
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어, 지금 외국보다 우리나라가 확실히 에스유브이들이 많이 저렴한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그렇다 보니까 아는 사람들은 빨리 선점하자. 왜냐면 내년 돼서 지금 뭐 화폐 가치가 혹시나 좀 움직여가지고 차값이 올라가게 되면 더 손해니까 지금이라도 잡자 하고 일단 계약부터 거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가 그래도 약간 유도리가 있다 생각하는 게 비엠더블유가 미리 계약이 돼 있으면 어느 정도는 약간 좀 유도리 있게 가는 방향도 있으니까, 예, 무조건 그 가격으로 사야 돼 이런 건 아니니까 뭐 찔러라도 봐주시면 최대한 신경을 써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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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럼 이상으로 저희 십일월 달 프로모션을 확인해 봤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어, 이십육 년식, 예, 계속 나오고 있지만 이십오 년식도 소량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연락 주셔서 빨리 재고 선점 부탁드리고요.
네.
그리고 과장님, 저희가 뭐, 어, 신, 아, 이거 차는 이제 시승차는 다 있잖아요.
네. 네, 웬만한 차는 저희가 다 시승차를 구비하고 있어서, 예, 한번 연락 주셔가지고 같이 시승도 해보시면 참 좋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예, 예, 예. 네. 네네. 그래서 일단 먼저, 어, 계약 좀 먼저 걸어 놓으시고 일단 시승하시면서 편안하게 좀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그리고 제가 댓글 하단에 길수영 과장님 전화번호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셔서 견적 상담, 시승 상담 한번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